문화부 빨리 우리 아빠 일 잘못이라고 전달해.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나 네 집에서 밥 먹은 것은 용서할 것도 없지만 시에서 처하는 경 위에서 글 쓰는 적 없어. 어디 가서 뭘 잘못 먹고 배웠지만 문화부 맞아. 그리고 당신들도 나라 대통령 한번 해결했으면 그냥 끝내는 사연 그만해. 소속감이 문제가 돼서 나왔으면 그거 맞아. 전속사까지 싹 끝내고 끝내. 당신들이 뭐 했는가 잘 봐. 낮에는 강도, 밤에는 살인, 더 나아가서는 인감, 증명, 확장. 그런 다 놓고 보면 살인자 맞아. 교통사고도 살인자 맞아. 그런 것들이 실제로 약물 중독 환자냐고 놀지 마. 건강하면 누구나 술 주장하면서 살아. 그러나 아편쟁이 옆집에서 약물 중독 환자한테 욕하는 거 아니야. 그게 내가 들어온 세월이야. 내가 너하고는 다르게 살았지만 너 같은 결론적인 환자한테 당하지 않으려고 혼자 살아. 그러나 너는 나한테 취객이 나 지금까지 가난이 끊이지 않아서 역병이. 그러나 약물 중독 처리까지 너 혼자 맛보고 살면서 어째서 싸납게 버려진 내가 네 시비인가 불고 싶어. 알았음? 너도 인간이면 뭔가 자신이 신기처럼 인감이 있듯이 인격체를 말론하지 말고 살아. 너 잘 산다는 이유 나도 한때는 거북하지만 내가 피했다만 나도 손해가 너무 커서 너랑 대응해. 알고 손짓해.